<laughs> 존나 이쁘게 썼어. 어떤데? 와, 진짜 글씨 존나 잘 써. 와. <laughs> 이 정도면은 이렇게 나쁜 말을 해도 사장님은 기뻐해 주실 거임. 진짜로. 바보는 누구인 것 같다? 팬들 사이에서는 주로 아야츠노 유니님이 바보라는 농담 섞인 별명으로 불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나야? 결국 그 나라고 말하고 싶은 거지? 뒤질래? 변태 새끼들아, 로리콘 새끼들아. 이거다! 눈 반짝! 뭐라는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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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ball!
그 나는 그 리코씨 그 돌려요.
Fireball! Fireball 이 새끼야!
돌려요.
Fireball, fireball, fireball.
Fireball! Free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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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eeze! Freeze!
테테테.
아, 떼떼떼.
테테테.
떼떼떼. 다시 먹기.
어?
어?
<laughs>
윤희야, 진짜.
스텔라이브의 편입생으로 합류하게 된 에버리스의 사키안의 후야입니다. 제 이름은 사키안의 후야입니다. 어, 마음껏 날개를 펼치고 밤하늘을 타고 자유롭게 살아가라는 엄청 멋진 의미가 담겨 있어요.
후야 눈물 같을 때.
<laughs> 뭐 이거 뿔에서 물 나오는 것 같잖아요.
되는 거예요? 어떻게 소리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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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뿔에서 물 나오는 것 같잖아. 물대포 쏘는 거잖아요.
이거 진짜 억울한 건 팬일지도 모릅니다.
이건 그냥.
마음의 준비를 해놓는 게 좋을 거예요.
크면 좋은 거잖아요, 히나처럼.
고야님은 크니까 어쩔 수 없어요.
사장님, 제가 언제 사장님 집 기습해가지고 사장님.
아니 아니 무슨.
후야님이 자기 몇 컵인지 얘기한대요. 이제 후야님이 말하세요.
와!
아, 저, 저는 이, 이.
브이아이였네.
다들 그 애휴예요 이걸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회사에 법이.
음. 음. 에휴.
사장님이 아! 나를 선택해놨다. 아!
<laughs>
Oh yes.
꿈결처럼 피어난 우리 작은 이야기가 수많은 밤을 건너 이었고 너의 시선 끝에 다다른 뜨거워진 태양이 온 세상에 다시 여름을 불러
강지 울리기 프로젝트. 강울프.
만두 같이 만들자고 해서 만두 피 안에 다져서 넣기. 그랬더니 엄마 아빠가 나보고 쿠쿠다스 모델이래.
들뜬 공기가 세상에 여름을
과자 모델이래!
쓰다듬고 나면 또다시 그날에 덩그러니 느껴지곤 해. 숨막히던 열기 웅덩이는 풍경 내 맘을 어지럽히던 너의 그 표정과 귓가를 울리는 소란스러운 그
삼십이 개가 삼십이 개라고요? 육십사 개 아니야? 아니 이거 vs 이거 이게 이게 일 강인 거잖아. 그러면 이게 삼십이 개 있다는 거는 어쨌든 영상은 그러면 두 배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빨리 라고 할 뻔이라고 해 빨리.
라고 할 뻔! <laughs> 오. 됐다! 와! 고맙습니다!
어제는 흐릿했고 오늘은 비가 오고 내일은 안개가
밍이 무슨 뜻이냐고요? <laughs> 밍은 밍입니다. 그냥 밍이에요. 밍. 밍.
내려앉게
이건 뭐야?
너는
아이씨. 우와. 요거는 뭐야?
눈을 뜨면은 다 사라질 거야.
잠깐만, 멈추고 있어요! 멈출 수가 없어요! 브레이크가 없다고요! 안녕하세요. 시로인데요. 반가워요. 슉!
짜잔! 어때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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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너무 귀엽죠? 뚜따따, 뚜따따. 어. 나는 따치, 따치 중에 따치. 따치, 따치 중에 따치. 우리 엄마 해 먹어 맛있어. 맛을 다시 너무나 맛있어. 따치, 따치 중에 따치. 내가 화나면 돈 따치. <laughs> 제가 아직도 사람으로 보이시나요? 끼기. <laughs> 탁 털어버리면 뭐야? <laughs> 그러면은 이제 왕관이 떨어지면 나 이렇게 이렇게 옆에 이렇게 탁 하면 없어지고 이렇게 이렇게 탁 하고 오면은 이렇게 없어. <laughs> 이렇게 없어지느냐?
어, 뭐야? 어? 뭐야? 허공답부 해버렸는데 내 뭐가지? 눈썹 한쪽 올라간 거 개딱반말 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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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푸른 하늘 눈부신 햇살 지도를 놀이판 삼아 수많은 사카 반파스 피스요. 사카 반파스 피스요? 물고기네 이거. 배터리 <laughs> 돈 여우신 인 잼민이 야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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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가. 자기야 나 방송 자기야 나 방송했어.
왜 웃으시는 거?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내 눈이 왜 파란냐?
내 눈동자에 똥댕이가 담겨있기 때문에. 타비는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귀엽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남들이 막 막 귀여운 척하는 거랑 그러니까는 타비도 힘들어. 뭐라 하지마, 뭐라 하지마, 뭐라 하지마, 뭐라 하지마, 뭐라 하지마, 뭐라 하지마, 뭐라 하지마. 뿌이. 음. 캉캉. 아 근데 뿡댕이의 반응이 너무 왜? 왜? 왜?
고기야. 잘 갔다 와. 한 번은 아쉬우니까 두 번 갔다 와. 근데 뿔 어딘가 익숙해 대조해보니 버뮤다 삼. 미나리.
아, 진짜 아프다. 체포 좀 해주시는 거죠?
오, 미나리.
뭐야, 또 복귀잖아.
아, 스키시는 뭐야?
이건 좀 하고 갈까요? 그럼 전 소신 발언 하겠습니다. 우리가
한 번 더 해보시지. 내가 언제까지 언제까지 당신을 봐줄 줄 알았어? 좋아. 언제까지 내가 당신 밑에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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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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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쿵 쿵짝쿵짝 쿵짝쿵짝 빠빠빠빠빠. 아, 안, 안녕. 안, 안녕. 나 그 머리 소리지.
어, 그래, 그래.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
그래, 그래. 잘 잤니? 밥 먹었니? 밥 먹었나? 어? 그래, 아가 크림이들아 많이 기다렸지. 나 미안하다. 조금 늦었다. 어, 근데 뭐 이 분 정도는 괜찮지 않나? 어.
음. 리코도 있네. 아! 자, 아, 에?
위, 위, 와, 와, 와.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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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웃을 때 즈하 잠시만 자, 자, 제, 잠시만요. 제가 언제 즈하하 타고 웃었어요? 죄송해요. 제가 언제 즈하하 타고 웃었어요? 예, 어떻게 사람이 즈하하 타고 웃어요? 음. 즈하하! 예, 어떻게 사람이 즈하하 타고 웃어요?
제가 뭐 코를 골았다, 이를 갈았다, 코골이로 킥백을 연주했다. 하나코 나나의 드르렁 소리, 자는 숨소리, 이가는 소리, 저작권 소스 사용을 제한합니다. 제 코골이는 저만 쓸 수 있습니다.
아니, 크리퍼가, 크리퍼가 왜 갑자기 여기서 나오지? 아, 모든 걸 나를 A로 연관짓지 마. 이건 솜입니다. 저를 벽, 도마, 에이에이에이 라고 부르던 패터들의 솜.
아, 믿습니다. 아, 믿습니다. 아, 믿습니다. 라멘. 아, 믿습니다. 라멘. 음. 아. 베오바사우루스.
백설 공주가 총을 쏘면 백설탕 깔깔깔. 밴해주세요, 매니저님 저분.
어, 나 갑자기 모국어가 생각났어, 얘들아. 어, 나 모국어 생각났어. 모국어로 사랑한다는 말이 생각났어요.
비키니 입어준다니 고마워 리코야.
어, 저희 모국어에서 사랑한다는 말, fuck you, fuck you.
저거 우리 엄마가
Fuck you.
읽는다든지 그런 소리 안 하겠습니다. 용서해 주시겠습니까? 위대한 이베리코 용사님.
야, 이 새끼야! 야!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랬어! 야! 야! 너, 너 지금 나한테 뭐라 그런 거야?
한번 다 봐.
근데 솔직히 뱀 타면 재미.
뭐야? 이건 리코, 이건 리코 껍데기, 이건 리코 껍데기, 이건 리코 껍데기.
해초마을이야.
뭐야? 아니, 뭐야? 태초 마을이야. 뭐야? 똑똑한데 머리에 못이 박혀서 멍청한 그런 그건 아니다. 리을이다, 이 멍청아.
환자님! 거기 계세요! 배부터 갈라드릴게요. 와, 배 이상이 없는지 있는지 좀 볼까요?